이번엔 귀여우면 5,000원.
성공! 씨발년들 진짜 안해 이제. 어?
아니 형, 못생긴 척 미션은 아까 끝났다니깐?
아, 왜 그러세요 자꾸. 안 하고 있어요. 왜 안 하고 있는데. 카타 상대는 뭐가 좋을까요? 카타리나 자르반이면은 뭐 빤스런이 거의 불가능.
애드 미드로 캐리하면 3만원.
AD 캐리. 아, 왜 이렇게 AD mid 되게 좋아해?
미드 뭐 그냥 뭐 자신 있는 거예요.
카타 자사.
지금이다, 박종우.
이거?
나를 고르는 거다.
말해봐요. 이거? <laughs> 아, 왜 이빨 시려요?
그건 좀.
아, 그건 좀 오케이.
아니 자신 있는 거, 자신 있는 거. 뭐야, 설마 자신 있는 게 없는 건가?
아, 뭐 자신이야 다. 아, 자신 있는 거는 이건데?
해요 그러면은? 해?
한 발 앞서 마스터로 올라가신 분.
하자 진짜. 나 약간 무시하는 거 좀 기분 안 좋아해가지고 한번 보여줘야겠어.
오케이.
솔직히 할 생각 없었거든? 할 생각 없었는데 갑자기 나 무시하는 거 같은 약간 그런 느낌이라서 이거 해야 돼.
그거 뭐야, 둘이 야신 조합하는 거 진짜 오랜만이네.
<clears throat> 야신조 한번 가죠. 치카치카님
1년도 넘은 거 같은데?
가봅시다. 카타 야스오 상성이 어떻게 되나?
생성되었습니다.
카타 W로 씹을 수 있는 게 뭐 있나? 자르반 Q 씹혀요? W에?
자, <laughs> 네? Q?
예, 자르반 Q 던지는 거.
안 씹혀, 안 씹혀. 안 씹혀, 안 씹혀.
그러면은 그 카타는?
내 명은 실추된 지
카타 궁 씹혀요, 궁.
오케이, 까리.
잘 골랐네. 난 그거 궁 씹히는 거 알고서 그거 야수 하는 아니었구나.
네.
빅스 왜 안 보여? top 어디 갔냐? 미드 이제 조심해요. 정글 서로 이제 3이야 레벨. 딱이지. 나이스. 이거 미드 저도 한번 갈게요.
약간 이거?
들고 잘해놨네. 가는 중, 가는 중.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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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아! 아우 씨발 야! 오.
와.
와, 음파 저거를 피하네?
와우, 와우.
그냥 반피 됐어 이제.
나 근데 저마를 왜 안 썼을까 방금? 저마도 안 썼어요 저. 알아요?
와, 딜 계산을 그렇게 잘한 거예요?
아니요, 그냥 못 눌렀어요. <clears throat> 나이스!
나이스. 그 감전이 아니라 정복자 같은 리신이 초반 교전에서 이득을 봐버렸다?
그 정도야?
뭐 질 수가 없지.
그 정도야 리신의 그 파괴력이?
사실은 잘 몰라요. <laughs> 남들이 그냥 써가지고 쓰는 거야. <laughs>
<laughs> 아 씨발 이큐풀 방금 봤어요? 미드?
에, 봤어.
대단한데?
멋있네.
이기는 각이어가지고 했는데 져버리네 이건.
어? 와드 없나?
없어요. 그냥 할만한데 이러면?
야. 어딜 어딜.
어어? 아니 이건 아 잠깐만. 씨발 냄새. 아 냄새. 아 꾸짖네. 아 꾸정네. 방금 거 좀 에바였네요. 못 본 걸로 하겠습니다. 네, 저희 둘만의 비밀로 하죠.
나 미드 보는 중.
아 이거 정말 끊을 수 있다.
그거 미니언 조금만 더 살면 다 해도 되는데? 어! 가자! 가자! 가자!
됐다.
자식아.
야! 야, 개월컬 인정. 아, 이거는 월컬.
이미 저 그냥 뺀 거 같은데? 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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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간다 간다 간다! 나이스. 빼야 돼 우리 위로.
이거지. 이게 야신이지. 아, 이게 오네.
일로 뭐야. 그거 더 하면 안 되지 않나? 룰루 오! 나 이거
아, 까비. 아, 씨발. 아, 자르반만 아니었어도 살고 도망쳤는데 너무 아깝잖아요.
이득은 봤네? 이거 풀어가지고 바로 좀 골드 빨 골드 한번 빨아보죠.
그러면은 hard push? Hard push? Hard push.
룰루가 안 보이긴 해. 어디 있을까? 어? 이걸 봐? 야! 잡아줘 제발! 예! 가자. 뭐야?
뭐야? 타워 내가 리셋. 아, 이런.
뭐해?
타워.
정신 차려. 어? 더 돼? 약간 그거 월클병 뭐 그런 거 같은데?
10인정. 예.
아니 <laughs> 아니 3대1인데 그냥 어? 막 들어가네? 정신병 있네?
아, 뭐 일단 가고 생각해야지, 이런 거. 썼으면. 이 새끼 리콜 한 번만 끊어봐.
변이만 잘 막으면 오.
아, 빨려나. 이렇게 하네? 왜 이렇게 잘 피해? 아, 방금 룰루 변이 W로 씹은 것까진 좋았는데 너무 헛손질을 많이 했네? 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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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지랄 하다가 결국 잡았네. 그래도
아니 이건.
봐준다 룰루야.
어? 또.
낚시 봤어요? 낚시?
<laughs> 아이씨, 뭐래?
낚시 올렸어요.
그냥 얻어 걸린 거 아니야?
아니에요.
아니에요? <laughs> 오케이.
일부러 터 안 쳤잖아요. 아, 일부러 그래서 안 때렸잖아 내가.
오케이.
안 때리고 계속 1호만 슉 슉 슉 슉 치니까 어?
믿을게요. 이제 우리 바론 가자.
갑시다. 오케이. <clears throat> 까리.
바론. 이거 우리 둘이 해도 될 것 같은데? 하죠?
거기 또 치면 안 돼?
저거.
버려야겠다.
이지.
이 길 끝까지 간다.
친구 먼저? 잠깐만.
이게 왜 맞아?
나 가는 중? 가는 중? 조금만 버텨봐. 났어. 오, 잠깐만. 튀어, 튀어, 튀어.
아, 왜 이 안 타죠? 이거 바로 갈까요? 저희끼리 그냥?
집으로 가는 길을
가죠. 카타도 맞네.
네, 해야 돼, 이거.
Let's go. 히트.
잠깐만, 이거 지금 바로 해도 괜찮나?
히트. 히트.
이거, 오는 거를 그냥 잡아버리죠?
히트다, 히트!
오는 걸 이렇게 해가지고.
아, 이러시네, 이걸?
아씨.
Go!
이제 go, 이제 go.
이제 go.
어?
Go.
오케이, 가는 중. 궁 준비해봐요, 궁.
나 W.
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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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 다 안 되나? 아쉬운데, 좀? 자, go go go. 아씨, 잠깐만.
이거 안 돼, 안 돼, 안 돼.
아니, 이거 너무 아쉬운데?
할래요?
이게 안 된다고? 가자, 가자, 가자. 몰라, 아씨.
여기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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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와드가 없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와드가 없어. 설마 죽어?
그죠?
아니지.
예.
와.
저거 E 안 맞았어야 됐는데. 아, 깨비. 나이스. 야스오 숙련도가 조금 모자라서 그렇지.
나 공칠이라 가지고.
재밌긴 해.
걔 공 빠짐? 사이다.
아, 씨발.
잠깐만.
<laughs> 짧아!
<laughs> 아니 뭔가 좀 아니 뭔가 좀 멍청한데?
뭐 이렇게. W를, 아, 장막 진짜 잘 씹었거든요? 장막은 잘 씹었는데, 후디를 못하겠네? 아, 진짜 장막은 개잘 썼거든, 방금. 장막 잘 써놓고, 후딜이 없네. 나이스!
탄 오플. 이게 가는 중? 살아봐, 조금만, 조금만. 아니 궁 안 썼어! 궁!
아, 뭔가 카타 맞을 줄 알고 일부러 좀 늦게 썼는데. <laughs> 안 맞네, 저게. Wow. Wow. Wow.
왜 이렇게 세? <laughs> 아니 혼자 하네 한타를?
Wow. 혼자 하는데? 게임을?
일로와.
통. 등장.
와 이거 야스오 오니까 게임 바로 끝나네?
예. 이게 바로 승리의, 약간, 예, 승리의 여신이라고 하지, 이게.
캐리 완전 오졌네? <laughs>
마다마다!